자, 일단 비에프 가져왔는데 검사나 전기파수꾼 쪽을 볼게요. 어? 어라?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이걸 만들어버렸네. 아, 정말. 초반에 급하게 레벨업 안하고 천천히 볼게요. 어라? 잠시만요. 아, 이러면 레벨업 하고 싶은데. 근데 초반 전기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오렙 되면은 숲드루이드의 이전기만 이렇게 사용하고 갈게요. 팔 거도 약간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나이스인데? 네네, 볼베는 끝까지 가요. 전기 럭스가 나오기 전까지 전기덱에서 끝까지 사용합니다. 이러면 이거 다 필요 없죠? 나이스. 솔직히 제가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냐면 지금 레벨업해서 연승을 가는 거예요. 여기도 좀 세게 나가고 있죠? 그렇다면 저도. 오케이, 일단 좋아요. 자, 일단 이온 충격기 재료 아니면 가엔 재료. 나이스. 이러면 요렇게 좀 쓰면 되죠. 근데 일단은 육 레벨에 이 상태라면 파수꾼 하나 넣어줄 것 같아요. 파수꾼으로 마무리 지을 것 같아서 요거 팔고 이자 볼게요. 일단 레넥톤을 버리자. 첼겜 피백 우승 가자고요? 근데 저는 팔 렙을 바라보는 조합이라 피백 우승을 갈 순 없어요. 돈을 째야 돼가지고 아마 돈을 많이 쓰는 사람한테 맞아가지고 피백은 힘듭니다. 일 등 하는 거로 만족하죠. 이온 충격기 재료. 일단 브라움 사두고. 어? 아이템 너무 잘 붙었는데? 아, 니꺼 좋은데? 조금만 돌려볼게요. 일단 아지를 일단 챙겨놓고 여기까지. 안 돌릴게요. 약간 지금 르블랑 무대 넣어놓은 게 좀 아쉬워서 다 돌린 건데 안 나와서 좀 참을게요. 이거 이겨줬으면 좋겠는데? 이겨주면 이거 다 팔고 이자 볼게요. 이 상태로 팔 레벨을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찾으려고 돌리는 거는 확률적으로 좀 많이 낮기 때문에 안 그럴게요. 이 상태로 가죠. 그리고 지금부터는 혹시 모르니까 쓰레쉬 노틸러스도 같이 챙기긴 할게요. 사파수꾼을 갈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웬만하면 사파수꾼 안 갈 거예요. 르블랑 이성이었으면 이길만 했는데. 이겼나? 나이스. 비에프를 먹고 싶은데 못 먹을 것 같죠? 곡궁 빼고 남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곡궁이 남을 것 같아요. 갑옷 먹고 싶다. 제가 곡궁을 먹을 수 없어가지고 이거 가져올게요. 이자 일 원 포기하고 업할게요. 그리고 이거 어차피 이자 못 보니까 어... 한번 돌려볼게요.
나이스인데? 자, 이 상태로 좀 팔 레벨 빠르게 가보죠. 오케이. 브랜드 이성? 브랜드 이성한테는 질만하죠. 근데 이것마저 이겼네. 비에프? 어? 이무대? 렙업을 할게요, 저는. 자, 이 상태로 렙업을 좀 해주고 가엔으로 가죠. 오케이. 저 그러니까 하나만 붙으면은 좀 구 레벨을 보려고 했는데 일단 이거 팔게요. 구 레벨을 노리죠, 일단. 그래도 제드 한 마리 찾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쉬운데. 암살 넣어줄까 했는데 니코 지금 팔기 좀 애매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니코가 템 갖고 있어서 안 팔았어요. 이번에 대가리 할게요, 제대로. 제드 찾아야 되겠다. 지금 보니까 제드를 안 찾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무대를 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바로 나왔네? 이런 팔걸. 말파이트. 제드 한 마리? 이거 바다 안 볼게요, 그러면. 바다를 좀 안 보고 제드 이렇게 줄게요, 그냥. 이온 충격기는 안 줄라 그랬는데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제드 한 마리만 구하면 바로 구 렙을 찍을 수가 있는데, 근데 팔 렙에 제드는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드 덱이 좀 많이 보여가지고 요릭이나 제드 이거 하나 찾고 갈게요. 얘는 말파이트로 갈아주면 되고, 뒤집개 하나 더 줬으면 좋겠는데? 약간 욕심인가? 킹 집게? 곡궁? 어? 와우. 이거 십 원만 돌려볼게요. 이러면 안 돌릴게요.
이 상태로 약간 삼성을 좀 보면서 가도록 하죠. 아, 요거 다른 것보다 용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용발에 연발? 이렇게? 이건 안 쓸게요. 빗제드를 주고 싶어도 지금 아이템이 좋기 때문에 굳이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문득 좀 생각해보는 건데, 이렇게 삼 암살 빌드를 갔을 때 이거 제드한테 인피 두 개 주면 대박일 것 같은데? 일단 이대로 좀 갈게요. 암살자만 좀 신경 써주면 괜찮죠? 근데 얘 바로 죽는 거 아니냐? 아, 왠지 여기 놨다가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좀 세다. 그래, 지금 충분히 이길만 했죠? 일단 구렙 찍고 고value 유닛, 뭐 타릭이나 아무무 이런 거 아니면 신비술사를 한번 봐볼게요. 숲사자? 모렐로 없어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전기럭스 있으면 좋겠다고요? <laughs> 그러면 볼베를 빼고 바로 넣었죠? 와, 근데 진짜로 레넥톤이 좋긴 좋은가 봐요. 이런 거 보면. 아지를 줄게요. 이 등이 지금 빗대기라서 레드 없이 좀 힘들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여기 못 이기겠다. 어, 이 루시안 정손 저거 사기인데? 아, 이 사람도 엄청 사기쳤네. 팔 레벨 삼성 두 개면 엄청 사기인데? 레드 없이 못 이긴다 저기. 이번 턴에 레벨업하고 좀 고코스트? 빙하럭스는 좀 아쉽고요.
영원히 친구하자.
아무무? 일단은 왠지 제가 비떼기랑 둘이 남을 것 같거든요? 둘이서.
비떼기랑 둘이 남았는데 비떼한테는 신비술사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말파가 안 나오는 건 내 눈에만 그런가? 바람럭스? 아, 맞다. 근데 얘가 나올 수도 있어. 베인 옮겼겠죠? 그쵸? 아지르 삼성 안 볼게요. 요릭은 견제 의미도 있어가지고 챙겨주는 거고. 나이스. 이길만한데? 아, 아 비덱 씨. 야, 루시안이 안 죽는다. 저 구렙이라서 전기럭스. 이거 키아나가 그래도 스턴 한번 먹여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무무 스킬 안 닿았다 베인한테. 나이스. 이거 말파이트 쓸게요 이제. 여기도 구렙이라서 구렙 비떼기라 방심할 수가 없거든요. 이거 진짜 모렐로 하나 없으면 못 이길 것 같은데 나중에. 요릭 일성. 요릭 견제 들어갈게요. 제가 뒤집개가 하나 있기 때문에 포네. 이러면 타릭 사요.
산산이 부숴버릴
강철럭스, 빅럭스 하나만 좀 달라니까. 아, 아쉬운데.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져라.
앞으로 다 옮길게요. 안 옮긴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이러면 안 옮기기 잘했죠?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씨씨가 무무가 씨씨를 잘 못 넣었네. 나이스. 베인만 끌으면 돼요. 와, 여기 진짜 빡세다. 뒤로 뺄게요.
옮겼을 것 같은데? 안 옮겼네. 네, 세나부터 죽이는 거 괜찮아요. 오히려 세나랑 루시안부터 처리하는 거 좋습니다. 지금 아까 보니까 베인보다 좀 세나 루시안이 문제더라고요. 어, 요거부터 빨리 처리해주면 돼요. 나이스. 아, 이번 판도 좀 장기전이었는데?
딱 보기 좋네.
오케이.
바닥에 쳐버리고.
일단 이렇게 해서 기존에 바다 시너지를 보는 제드덱이 아니라 암살자를 보는 제드덱이었습니다.